헬파티인데?
자, 갑시다.
유튜브 팀이야?
버프 드릴게요. 오케이.
유튜브 팀이야?
<laughs> 파이팅! 냉가드 있어요, 우리.
탕백님이 더 미운데? <laughs> 가만히 있는 거보다?
오, 딜 세다. 역시 오만이야. 와, 죽겠다.
어?
힐! 야, 세다.
이게 맞나?
빨리 잡아요.
아, 어디가!
<laughs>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이거 평타 치지 마요. 뭐 빨리 죽는 것 같아.
<laughs> <laughs> 제 평타 친 거랑 다 비슷한데요.
일.
<laughs> 어 이거 먹어야 돼. 돌 먹어야 돼.
안 먹어! <laughs>
랭가드를 믿는다고?
절대 안 미치.
믿어도 될 것 같았는데요. <laughs>
자, 이거 되게 쉽다. 너무 쉬운데?
이게 맞나?
버프 주지 말아야겠다.
아, 야, 안 할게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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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프 드릴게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요, 일로.
<laughs>
내가 죽으면 너 어떻게든. 파이팅! 이거 딜 봐요, 평타. 그러지 마요, 좀.
<laughs>
평타 딜 어마어마하네.
냥냥펀치.
<laughs> 해링해라!
아, 패링이 문제인데, 이제. 헬프. 나이스 샷. <laughs> 못 잡았어.
<laughs>
<laughs> 야, 끝났다. 패턴 다 보는 건가요? 일부러?
아, 존나 고독하구만.
<laughs>
아, 담배 맛있노. <coughs>
버프 줘야 돼. 이거 버프 때문에 딜 높잖아요, 그래도.
이게 맞나? <laughs>
버프 없으면 딜 반토막일걸요? 쉴드 드릴게요, 쉴드. 마음껏 쳐요. 에게는, 어, 잡히면 죽어요. 저거 전멸기예요. 아, 즉사기. 한 명만 죽으니까. 힐.
월하님 던질 걸 줬다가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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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도 주고 버프도 주는데 왜 그래요, 나한테.
<laughs>
저는 저도 공격하고 있어요.
악마들인가?
평타 쓰지 마요. 너무 세요. 아유, 패턴을 못 보네. 이번에 보스는 재밌겠다. 그죠?
<laughs>
괜찮아요. 들어가서 딜 안 할 거거든요. 모든 패턴 다 봐요. 신나게.
예, 한번 봐요, 그러면.
에, 그래, 좋아요. 아, 약속 써. <laughs>
패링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는데.
에, 봅시다. <laughs> 이, 이 대 일 결투장인가요?
평타왕.
<laughs>
<laughs>
야무진데?
딜해요. 할 건 해야죠, 딜러님.
할 거 했습니다.
이거 패링 안 하면 어떻게 돼요?
거의 계속 날라댕겨요. <laughs> <laughs> 궁금하긴 하다.
아, 그냥 끝이구나. 전멸기구나. <laughs> 전멸기구나.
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
<laughs> 이제 잡아요. 다 봤으니까.
잠깐만, 패턴 왜 이래? <laughs>
어차피 혼자 딜하니까 다 볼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사서 고생이죠. 피 달면 힐 줄게요. 걱정하지 말고. 들어와요, 다시. <laughs>
악마들인가? <laughs>
오, 넓어졌다. 힐. 죽지 마요. 밑에 까만 거 조심하고. 힐.
어디가?
힐 십 초 남았어요. 못 줘요. 죽으면 안 됩니다. 도망가요. 힐. 수고요.
존나 힘드네. <laughs>
<laughs>